오늘은 데칼코라는 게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데칼코 하면 왠지 데칼코마니 생각나시죠? 데칼코마니는 뭔가 양쪽이 똑같은 형태의 그림을 그리는 걸로 저희 학교 다닐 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세상에서 가장 쉬운 그림 그리는 게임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같이 그림에 자신이 없어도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. 자, 연령은 8세 이상이면 되고요. 인원은 3명에서 6명까지 가능하고 그림을 아무래도 그리고 맞추고 하는 게임이니까 30분 정도가 소요됩니다. 구성품을 보면 이렇게 마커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지우개, 그림 지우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림판이 있고요. 그림판이 있습니다. 그림을 그리는 판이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가림막이라는 게 있어요. 가림막, 그 다음에 점수 패드, 그 다음에 이렇게 사진 카드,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 게임의 목표는 카드를 넣고 사진을, 그 카드에 있는 사진을 따라서 빨리 그리면서도 잘 상대방이 알아맞힐 수 있도록 그리는 게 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정해진 라운드 다 한 다음에 가장 높은 점수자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게임을 위한 세팅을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사진 카드가 있고 그림판이 있고 가림막 카드가 있고 그 다음에 점수 패드가 있습니다. 이제 게임을 할 때 한 사람당 이렇게 그림판을 한 장 갖고 보드 마커를 갖고 그 다음에 지우개를 한 장씩 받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모두가 사용할 사진 카드는 이렇게 중앙에 테이블에 놓습니다. 그런데 요 가림막은 게임하는 인원수에 따라서 다릅니다. 만약에 이제 지금은 3인 게임으로 보여드릴 텐데 3인 게임일 때는 1, 2, 그 다음에 3 요렇게만 사용을 하고요. 가림막 점수를 판을 이렇게 3개를 준비하고 4인일 때는 1, 2, 3, 4 이렇게 4개를 준비하고요. 5인일 때는 1, 2, 2, 3, 4 이렇게 준비하고요. 6인일 때는 1, 2, 2, 3, 3, 4 이렇게 6장을 준비합니다. 이게 이제 최대, 그렇죠?
1짜리 하나, 2짜리가 2개 있고요. 3짜리가 2개 있고 4짜리가 하나 있어서 6인까지 가능한 거죠. 근데 지금은 이제 3인이 할 거니까 1, 2, 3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 놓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이거 놓을 때 중요한 게 있어요. 1점짜리를 낮은 점수를 맨 밑에 놓습니다. 항상 제일 높은 점수 가림막 카드를 맨 위에 오도록 이렇게 세팅을 하고요. 요거는 이제 한 사람씩 가져야겠죠? 네, 이렇게. 자, 그림판과 그림을 그려야 할 마커, 지우개는 이렇게 각자 하나씩 갖고 중앙에는 이렇게 그림, 카드, 그 다음에 가림막, 점수판을 높은 점수부터 이렇게 세팅해 놓고 여기에는 점수 패드를 한쪽에 이렇게 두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 이제 게임을 진행해야 되겠죠. 게임 진행은 한 라운드당 어떻게 이제 여러 라운드로 하게 되는데, 한 라운드당 첫 번째는 크게 말하면 그림을 그리고요. 두 번째는 그린 그림을 공개하고 맞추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고요. 마지막에는 그 결과를 가지고 점수를 계산하게 됩니다. 이제 간단하게 그림 그릴 때의 이제 순서랑 단계를 주의사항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, 이렇게 그림판에다 그림 그리기 위해서 요거를 가져올 때 그림이 노출되지 않게 뒤집어서 갖다 놓는다. 이게 되게 중요하죠. 다른 사람 보여지지 않게. 그리고 난 다음에 모두가 다 이걸 끼웠어요. 그러면 다 끼운 상태에서 모두가 하나 시작하면 그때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는 거예요. 다 그린 사람은 얼른 이거를 가져가야죠. 맨 위에 거를, 점수 높은 거를. 그래서 또 이렇게 끼워 놓습니다. 그래서 모두가 다 그림을 그렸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. 그죠? 다 기다린 다음에 제일 먼저 끼운 사람부터 하나씩 공개를 하는 거죠. 하나, 둘, 셋 하고 공개를 했을 때 그 사람 누군가가 맞추는 거예요. 그래서 맞춘 사람은 사진을 가져가고, 또 그림을 그린 사람은 이 점수판을 내가 가져가게 되는 겁니다. 자, 약간 복잡한 설명이 있는 듯 하지만 사실은 그림 그리고 서로 그림 그린 거를 맞추는 게임이에요. 그죠? 그림을 못 그리는 사람도 이렇게 재밌게 그려보고 다른 사람의 그림을 맞춰볼 수 있는 그런 재밌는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다 같이 한번 그림 그리는 재미를 느껴보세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